그 문서라는 거는 흔히 말하는 뭐 땅 문서 또는 뭐 집 문서, 아, 금전 문서까지.
네. 그렇죠. 금전문서도. 응. 네. 금전문서.
양력 십일월에 그 금전이나 문서가 비치는 나이가 있을까요?
네. 예. 어, 대체적으로, 어, 이제 나이로 보면은 마흔두세 살 되신 분들, 어, 그분들이 좀 문서라든가 금전이라든가 이런 게 좀 따라붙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리고 오십다섯, 여섯 분들도, 어, 문서가 좀 이동수가 들었으니, 어, 그분들도 좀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이런 해운이, 어, 올 한 해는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올해 이제 뭐 이제 보면은 시월 달이면은 저희들 흔히들, 어, 시월 고사다 이러거든요. 옛날에 보면, 옛날에는 그것이 음, 해곡식과 해과일이 나오는, 지금이나 되니까 많이들 나오고 있지만, 어, 해곡식과, 어, 해과일이 나오는 해다, 달이다 해가지고, 어, 이제 음력 시월이라고 하는 달에는, 어, 뭐든지 좀 좋은 기운과 그거를 좀 받들어서, 어, 그러고 가시면 내 조상님 은덕 공덕으로 어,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 좀 문서를 그때 좀 많이 잡는 해다, 그렇게 하고 보시면 돼요. 달이다 하고.
그 문서라는 거는 흔히 말하는 뭐 땅 문서 또는 뭐 집 문서, 아, 금전 문서까지.
네. 그렇죠. 금전문서도. 응. 네. 금전문서, 직장에는 직장문서, 어, 직장 구하자 하시는 분들은 직장문서, 그리고 승진도 그때쯤에 좀 많지 않을까요? 또 보면은, 그러니까 문서가, 어, 좋은 문서가 있고 나쁜 문서가 있거든요. 이 나쁜 문서는 어떻게 보면 이동 문서다 이렇게 하는 거는, 어, 내가 잡지 말아야 될 때, 어, 잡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조금 안 좋은 문서고요. 어, 이렇게 이동 문서가 들었다 하는 거는 참 좋은 문서입니다. 어차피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